운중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과도한 경쟁교육의 부작용을 주제로 제작한 캠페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경쟁교육에 대한 학생들의 인식을 알아보기 위해 인터뷰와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우선 인터뷰 장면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한국의 교육 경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치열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학생들이 너무 교육 경쟁이 심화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학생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진로를 찾기보다 원하는 대학에만 경쟁해서 들어가는 교육 입시에 치중된 것 같아 이제 매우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굉장히 치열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교육 경쟁에 대해 굉장히 비인간적이고 약간 굉장히 치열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경쟁이 과열되고 있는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학생들이 아무래도 일단 대학이라는 약간 작은 목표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 같아요.
현재 대한민국은 사교육 중심적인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 부모님 세대들이 자식들에게 더 좋은 대학을 강요하면서 이런 경쟁이 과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대학의 중요성과 약간 좋은 대학을 나와야 취업이 잘 된다 그런 약간 사회의 생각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나라의 명문대는 너무 적은데 거기를 목표로 하고 거기를 가고 싶어 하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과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대학을 가지 못하면 성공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인식이 사회에 만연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 경쟁이 과열로 인한 문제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학생들이 하나밖에 없는 학창 시절을 즐기지 못하고 명문대를 가기 위해 공부만 하는 모습이 가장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학생들이 약간 꿈을 꿀 때 뭔가 좀 더 자신의 인생을 넓게 보고서는 꿈을 꾸면 좋을 것 같은데 20대 초반에 그 대학이라는 그런 작은 목표 하나에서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학생들이 원하는 것을 하지 않고 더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더 유리한 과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부모님들이 강요하시는 진로를 선택한다는 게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학업 스트레스가 심해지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 경쟁의 문제점이 일단 뭐냐, 학교에서 그런 것들 말고도 배울 점들이 많은데 너무 그런 성적 이기주의적으로 가게 되면 학생들 사이에서도 뭔가 서로 배울 점을 찾지 못할 것 같고 뭔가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를 뭔가 학생들이 거기에 집중되지 않을까.
그럼 교육 경쟁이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쉽게 바뀌기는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대한민국 자체가 작은 작은 땅에서 일단 최대한 서울에 집중된 학교를 가려는 목적이다 보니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그 문제를 해결한다는 게.
대학 입시에 대한 난이도를 낮추고 그리고 학생들이 원하는 진로를 선택할 수 있게끔 나라에서 정책을 좀 더 추진을 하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좋은 대학을 가지 않아도 다른 방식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것을 알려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명문대가 스카이뿐만 아니라 조금 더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대학교들의 명문으로 조금 만들어졌으면 그럼 조금 더 경쟁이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일단 한국의 입시 제도를 좀 바꿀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현재 사회가 지나치게 경쟁을 부추기고 있다는 걸 느낀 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그 친구들끼리 그 시험 보기 전에 자기만 아는 걸 알려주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친구들끼리도 이렇게 경쟁을 하는구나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약간 이제 학교에서도 그러고 선생님들도 그러시고 부모님들도 그러시고 재학 이제 나이가 18살이니까 재학에 대한 얘기를 좀 자주 하시는 게 아무래도 부담도 되고 좀 그런 게 느껴지죠, 아무래도.
예를 들어 담임 선생님이나 선생님들이 학생들과의 성적으로 인한 차별을 느끼거나 아니면 친구들을 이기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는 선생님들을 보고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음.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만 보더라도 뭐 내신 시험이나 모의고사 시험을 보더라도 모든 학생들이 열심히 하는 걸 보고 아니면 내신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등급이 잘 나오지 않는다거나 이런 경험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그 성적 중심이 성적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럼 교육 경쟁은 무조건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무조건 사라지는 것보다는 약간 좀 제도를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약간 좀 더 모두가 화합하면서 자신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교육 제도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적절한 경쟁을 통해서 사회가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완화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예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무조건 사라지는 건 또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이런 경쟁이 있어야 사회에서 살아남는 데는 경쟁이 당연히 필요한 법이니까 모두가 성공하고 이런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쟁이 조금 있는 것은 인류 공부하는 효율에 좀 더 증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경쟁이 조금은 있어야 된다 생각하지만 과한 경쟁을 멈출 수 있는 법적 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사라지게 되면 한국의 교육 체제는 좀 망해 갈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심하진 않아도 조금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한 결과 무려 92.8%의 학생들이 현재 한국의 교육 경쟁이 과열되었다고 응답했습니다. 학생들이 생각하기에 교육 경쟁이 과열된 원인은 사교육의 확대와 기성세대의 대리만족을 위해서라고 생각했고, 교육 경쟁의 가장 큰 문제점은 불안감을 조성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많은 학생들이 교육 경쟁의 심각성과 그로 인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사회가 지나치게 경쟁을 부추기고 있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다면 적어주세요 라는 질문에는 친구끼리 견제하거나 좋은 대학을 가야 한다는 인식을 볼 때 경쟁을 부추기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는 답변들이 있었습니다. 경쟁의 사전적 정의는 같은 목적을 두고 서로 더 큰 이익을 얻으려고 겨루는 것입니다. 경쟁은 개개인의 발전을 유도하고 이는 사회 전체의 발전으로 이어지는 긍정적인 촉매작용을 하기도 하지만 과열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과도한 경쟁 교육은 대학이 인생의 전부라는 학생들의 인식과 공부에 대한 집착으로 이어지게 되므로 현재 경쟁 교육을 조금 진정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두 기사는 경쟁교육의 참혹한 실태를 보여주는데요. 첫 번째 기사는 경쟁교육이 원인이 된 학교폭력에 관한 기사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과거에도 학교폭력은 수위가 높았지만 최근에는 초등학교 때부터 과도한 경쟁이 시작돼서 교실 안에서 승리자와 패배자가 갈리고 이때 경쟁에서 물려난 아이들은 변방이나 뒷골목으로 가서 폭력으로 자신을 표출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교육 경쟁으로 인해 불필요하게 쌓인 스트레스가 학교폭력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 교육 경쟁에 지친 학생들의 자살을 다룬 기사입니다.
수능 후 자살하는 학생은 불행히도 한 해도 예외 없이 매년 나오고 있는데요. 수능과 대학이 인생의 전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교육 경쟁을 오랫동안 겪어온 학생들은 자신의 성적이 미래를 결정한다고 생각해 스스로 소중한 목숨을 버리게 됩니다. 이와 같이 교육 경쟁은 아이들을 궁지로 내몰아 자살까지 하게 합니다. 위 기사들은 얼마 전 2022학년도 수능에 관한 기사들인데요. 점점 더 거세지는 교육 경쟁에 지친 학생들이 입시제도에 반대하는 시위를 진행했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한국의 입시 경쟁은 학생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고 새로운 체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처럼 현재 한국의 극심한 교육 경쟁은 학생들마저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경쟁교육의 원인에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잘못된 입시제도, 대학 서열화에 따른 학벌주의 사회, 단일한 교육과정과 교과서, 등록금 통제와 학교 통제, 마지막으로는 부족한 대학의 재정지원 및 국가의 대학 정책이 그 원인입니다. 사실 경쟁교육이 무조건 잘못되었다고 볼 순 없습니다. 오히려 몇 가지 원칙을 지키며 교육에서 경쟁이 적절하게 활용된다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경쟁교육과 관련하여 지켜야 할 기본 원칙은 첫째, 학생 선발이 교육 자체를 망쳐서는 안 된다. 둘째, 경쟁을 하려면 중고교생들을 대상으로 해서는 안 되며 대학에서 같은 전공을 하는 학생들끼리 실력 경쟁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셋째, 국가적 관점에서 보면 어떤 학생이 어느 대학을 가느냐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한국 사회는 과열된 교육 경쟁으로 이 원칙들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한국의 경쟁교육에는 갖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하는데요. 경쟁교육의 문제점에는 학생들의 지능, 신체, 정서적 발달에 큰 왜곡이 생긴다는 점, 경쟁을 통해 얻은 지식은 실용적이지 않으며 표피적 지식에 불과하다는 점, 경쟁을 통해 소수의 자리를 획득한 사람들은 그 지위를 타인을 위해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 초중고 12년간의 지속된 경쟁에서 90% 이상의 청년들은 탈락하게 되고 여기서 받는 자존감의 상처는 깊을 수밖에 없다는 점, 경쟁교육에서는 실속 있는 교육과정 운영이 불가능하다는 점, 고교 시절에 내면을 성찰하고 자기 진로를 찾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반면 경쟁교육을 포기하면 얻어질 수 있는 이익에는 100조의 사교육비를 10조 이내로 절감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 교사 업무량이 획기적으로 경감된다는 점, 과다한 국영수 교과목의 비중을 줄일 수 있으며 이는 정상적인 교과 운영을 가능케 한다는 점, 교육 주체들의 관계가 정상화된다는 점, 학교가 유연하게 교과 운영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쟁교육의 부작용을 해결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는 입시제도의 개혁입니다. 입시 과열을 해결하기 위해 대학 입시 제도에서 학생 모집 정원 결정 방식을 바꾸고 학력 우수자만 선발하려는 의식과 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둘째는 교육 공동체를 지향하고 학부모와 학생들이 적절한 가치관을 가지도록 교육하며 학력 위주의 풍토를 변화시키고 평생교육의 개념을 정립하는 등의 의식전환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공교육의 투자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과도한 경쟁교육으로 인한 부작용이 해결되어 학생들이 더 행복한 학창시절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